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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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샷건은 사람을 찢어. 예, 불곰 아니고요. 오늘은 샷건 그브 가져왔습니다. 다 날먹 한번 해봅시다. 예, 날먹 한번 하자고. 어, 미드 그브 갖고 초극딜. 원래는 월식 들지만 저는 드락사를 들어서 월식 들면 너무, 예, 그냥 그브잖아. 그래서 예, 평타 한방 한방 강한. 진짜 이번 스킨도 잘 나왔어. 이디지 스킨. 진짜 이거 셀 것 같지 않아? 룬은 요렇게럼 들었습니다. 어수는 라인전 단계에서 일 대일로 터트리기 쉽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었고요. 너 유미 뭐냐? 저 뭐야? 저러면은 일단은 모르는 거죠. 상대 모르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아니 뭐야, 눈치 없게 평타 때린 거. 나이스! <laughs> 시원하게 한 입 먹고 갑니다. 예, 가겠습니다. 아, 근데 스킨 진짜 예쁘게 나왔어 이번에. 저는 이거 보자마자 설렜습니다. 저건 맞아야 돼요. 미드 챔피언들이 대체적으로 몸이 약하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미드로 가져와가지고 좀 사람을 찢으려고 왔는데, 문제는 상대랑 좀 좁히기가 힘들죠. 그거 생각하면서 하면 될 듯요. 스펠 없으니까 스펠 없는 대로 살이면서, 예, 하면 될 듯 하고요. 큐 이렙 찍어버리고 붙으면 죽인단 마인드. 어? 넌 나한테 붙잖아? 넌 나한테 찢기는 거야. 알았어? 아하, 이 깐족거리네. 이 깜, 깜찍이 이거. 어이, 깜찍이. 럭스는 또 그게 있죠. 지금 티모가, 티모 정글이라 갱킹력이 약하지만 딜 갱킹은 가능하다고? 그리고 씨씨기는 럭스로 채우겠죠. 씨에스 똑같고 뭐 괜찮아. 사실 저는 스펠 없고 소극적으로 해야 되는 당연한 상황에서 어, 씨에스가 쌤쌤이다? 상관없고요. 이거 피가는 그 뭐 티모가 박아줬나? 아하하, 나이 진짜. 내 버티기의 시간이야. 상대 도란링이잖아요? 도란링이면 물약 두 개였었는데 두 개를 다 썼다는 거잖아. 너, 어? 형한테 덤비지 마. 너 이거 한 입 먹을래? 나 이거 집 가고 싶은데 나 이거 먹다 배탈 날 것 같아. 저만은 돌았는데 점멸이 없어갖고. 여기 티모?
나이스. <laughs> 뭐하냐? 귀요미야? 아쉽긴 하다. 아, 럭스까지 땄으면 좋은데 체력도 많아도 애매했어. 어, 요 정도면은 괜찮지. 아, 라인 진짜 애매한데 근데 이거 이거 내가 라인 다 버리는 꼴이라 좀 밀고 갈게요. 밀고 갑시다. 가자. 아, 잘 컸어요. 음, 시작 좋지. 귀한 모습 보자. 와, 미쳤다. 루시안. <laughs> 루시안 총이네. 이거랑 그리고 찢어야죠. 예, 찢으려면 <laughs> 찢으려면 템 이렇게 가야 돼. 예, 공격력 일단 육 분 만에 백오십이요. <laughs> 왜냐? 이걸 들었거든. 이거라서 성장이 펌핑 됩니다. 기본적으로 이런 챔피언들은 좀 찢어야 되는 그런 챔피언들은 펌핑 해줘야 돼요, 성장을. 예. 성장이 압도적으로 높, 좋으니까 상대를 찢을 수 있는 거야. 가까이에서 이백이 박히는데? 아, 아, 딜계산 실패. <laughs> 응, 지송. 응, 지송. 어, 설렜어. 내 딜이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어, 날 너무 자만했는데. 아, 근데 괜찮아? 아, 이런 뭐야. 난 이걸 먹어. 이걸 먹거든. 그리고 럭스 체력을 뺐으니까 녹턴이 팀을 여기서 딴 겁니다. 예, 다 결국에는 다 상관관계가 있어요, 게임이. 예? 내 게임 뭐 이거 뭐 게임 터졌는데? 방금 루시아는 전멸 딜 뭐야? 야, 이거 한 입 더 먹고 싶다. 그렇지. 어, 못 먹었다. 아, 이거 성 나가는데? 라인 클리어 뭐야 이거? 뭔 일이야? 야, 미니언들 빨리 때려. 그렇지. <laughs> 개돌았다. 성장률 봐라. 얘 라인 밀 것 같거든요. 자, 나는 태생이 정글 뭐 정글 챔피언. 아, 그렇지. 피해야 되거든요. 뭐야? 어딜 쏘는 거야 얘? <laughs> 신기하게 쏘네. 집 갈게. 수고. 드락사르. 이때부터 뭐 끝났습니다. 야, 내 상대가 이기는 라인이 없으면 진짜 이건 써렌인데 걱정입니다. 구 분 만에 드락사르 완성? 아이씨, 야, 니가 또 걔를 잡으면은 난 뭘 먹니? 아, 오케이. 부숴 부숴.
오이씨. 그래 그래 그래. 어? 이런 도전의식이 없으면 아쉽지. 어? 그렇지. 샷건은 사람을 찢어. 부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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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호불 가자. 그렇지. 개빨라요. 늑대 있냐? 그렇지, 내 거거든. 럭스야, 형이 말이다. <laughs> 너가 티모를 데려온다는 소식을 들었다. 그렇지. <laughs> 미친듯이 크네. 야, 하나 더 나온다 템이. 야, 전령을 박아? 야, 이 차 타워는 못 참지. 어, 이거는 같이 먹어야지. 그렇지. 이건 못 참아. 레드 그렇지. 이것도 먹어줘야 되거든. 먹을 게 많냐 여기 정글에. 한번 견학 가볼. <laughs> 이거거든. <laughs> 개셉니다. 아, 오늘 행복롤인데? 오늘 행복롤이야. 두꺼비까지 먹었고 미담 지켜주세요. 호라고. 그렇지. 집 한번 가지고. 아, 좋아요. 아니, 녹턴이 볼 줄 아네. 음, 역시 잘 큰 된 이유가 있어. 롤에 그런 어록이 있죠. 이기는 데는 이유가 없지만 지는 데는 이유가 있고, 잘 크는 데 이유 있고, 죽는 데 이유 있다. 그리고 지금 잘 컸으니까 극한으로 갑니다. 십삼 분 게임에 물관 삼십팔, 공격력 이백오십. 이러면 진짜 챔피언 터뜨립니다. 내가 다 했다 나. 아! 까비! 킬딸 칠라 했는데. 이거 제가 먹고요 그러면. <laughs> 그래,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 야, 이거 그림 좋아. 어, 드락사를 받아주고. 어, 잡았어 잡았어. 어. 그냥 터트려. 어. 샷건은 사람을 찢어. 이거 범죄도시 쓰리야. 알았어? 복장도 그럴듯하네. 나 말했지. 나는 사람을 터트린다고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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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오! 오, 나 왜 이렇게 세? <laughs> 야, 나 왜 이렇게 세? <laughs> 애들이 터지는데? 어, 뭐지? 어, 뭐야, 나 펜타 주냐? 아, 펜타는 못 먹고요. 하지만 quadra kill. 요무 완성. 이러면 이제 이속이 기본적으로 빠르고 공격력 삼백오십. 이건 좀 질긴 가오리구나. 아, 나한테선 도망 못 가. 뛴다. 역시 어디가. <laughs> 자, 공격력 삼백팔십. 시간은 불과 이십사 분. 찢어버리겠습니다. 그냥 터트려버릴게. 얘는 좀 질기거든요. 얘는 좀 질겨. 근데 얘는 살살 녹아. 아, 저 친구는. 어. 야, 나랑 붙든가. 오! 안 돼! 실명이야! 으악, 내 눈. 그렇지. 아, 좋았다. 아, 미쳤다. 삽캐리긴 했다. 미쳤다, 니.